네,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출고된 팰리 차량 내부를 리뷰하겠습니다. 아, 금방 출고된 신차인데요. 캘리그라피 삼 점 팔 가솔린, 어, 화이트 크림 색상입니다. 썬팅은 반사 썬팅으로 전면 삼십 퍼센트, 이 열, 삼 열 후면 오 퍼센트입니다. 캘리그라피 칠 인승이고요. 트레일러 옵션까지 적용한 차량입니다. 어, 듀얼 와이드 선루프도 지금 적용되어 있습니다. 앞자리를 옮겨보면은, 음, 운전대 밑에 적외선, 어, 무릎 워머가 지금 적용된 차량이라서 저 보이시는 버튼을 누르면, 어, 따뜻해진다고 합니다. 어, 겨울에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듀얼 와이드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, 어, 개방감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버튼을 한번 조작해 보겠습니다. 어, 먼저 이 열 걸 조작해 보니까, 어, 덮개만 열리고 유리는 열리지 않습니다. 이 열은. 차박하시는 분들은, 어, 별 볼 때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일 열 선루프는, 어, 유리까지 같이 열립니다. 어, 신기해가지고 계속 조작을 해보는데요. 어, 버튼이 아무래도 익숙치 않아서, 어, 잘 조작을 못하고 있습니다. 음, 이 열 덮개가 자동으로 닫히는 게 좀 신기하네요. 내부 시트는 블랙 나파 가죽이 적용되었고요.
바닥 매트는, 어, 출고 후에 코일 매트를 한 것 같습니다. 어, 깔끔하고 또 색상도 이쁜 것 같습니다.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고요. 어, 어린아이가 있는 집은, 어, 사이드 스텝을 하는 것이, 어, 승하차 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휠은 이십 인치 다크스퍼터링 휠이 적용되었습니다.